안녕하세요, 여러분. 스테파니쌤입니다. 오늘 함께 공부할 영어 표현. 어쩐지 너 영어 잘하더라. 과연 영어로는? 어쩐지 너 영어? You speak English very well. <웃음> 어쩐지. <웃음> 이 표현이 어려우시죠? 정답은 No wonder you speak English very well입니다. 여러분, 어쩐지라는 말은 예상한 거라서 별로 놀랍지 않다. 이럴 때 사용하죠. 그래서 No wonder. Wonder가 놀라운인데 거기다 너를 붙여서 No wonder. 블라블라 해주시면 아그뒤에 말이 어쩐지 놀랍지 않더라 이렇게 사용해 주면 시 됩니다. I no wonder. I no wonder. You speak very good English. You speak very good English. 자 여러분, 그 학생들이 제 영상 보면서 선생님 손을 너무 안 쓴다고 뭐라고 해서 제가 오늘은 준비해봤습니다. 자 오늘의 예문 모로 함께 보고하시죠. 보고. 첫 번째 예문입니다. 나 오늘 결혼식가. 어쩐지 너 오늘 되게 차려입었더라 과연 영어로는? I will go to wedding 어쩐지 you looks very good 어, 어쩐지 알려줬는데 정답은 I l l go to a wedding No wonder you dressed up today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결혼식이 뭔지 이것도 은근 헷갈리시죠? 결혼식은 wedding 혹은 wedding ceremony 해주면 되고요 결혼식 가다 Go to a wedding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차려입다 우리 드레스업하다는 말 많이 들어봤죠? 정말 그 영어로도 그렇게 써요. 그래서 you dress up, today 이렇게 해 주면 됩니다. But I have to go to the wedding. But I have to go to the wedding. She'll probably dress up. She'll probably dress up. 두 번째 표현. 나 오늘 밤에 영상 찍어. 어쩐지 너 풀메했더라. 과연 영어로는? I'm gonna check out. No wonder your face is full makeup. <laughs> 어려웠죠. 여러분 과연 영상 찍다가 영어를 볼까요? 바로 take a video입니다. 여러분 사진 찍단다 아시죠? Take a picture. 사진이나 영상을 찍을 때는 take를 사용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I'm gonna take a video tonight. No wonder you d i d full makeup today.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여러분 풀 u l l 메가 진짜 영어였어요. 그래서 full 메이크업이고 메이크업하다는 정말 두를 써서 do full m a k e u p 인데 했다니까 d i d full makeup 이렇게 가져시면 됩니다. 그만. 네. Take a picture oh in the house. Come on. Take oh a picture in the house. So now I'm going to do my eye makeup. So now I'm going to do my eye makeup. 세 번째 표현. 나 다이어트 중이야. 어쩐지 너 날씬해 보이더라. 과연 영어로는? I'm gonna diet. No wonder you slim. Oh. 뒤에는 거의 맞았는데, 여러분, 예문이 다이어트 중이다죠? 어떤 진행을 나타낼 때는 오늘 써요. 그래서 I'm on a diet. 나 다이어트 중이야. 어쩐지 너 날씬해 보이더라. No wonder you look slimmer. 학생이 다 맞았는데 look이 빠졌어요. 왜냐면 너 날씬해 보인다니까. 보이다. look을 써서 you look slimmer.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 I'm on a diet. I'm on a diet. 하셨나요? 네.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우리 남학생 대신에 프레시한 우리 여학생과 함께했는데요. 그래서 더 재미있으셨죠? 맞아요. 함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우리 다음 주에 함께 공부할 표현 왜 하필 나야 영어로는 이 표현도 한 주간 잘 건네 보시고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See you guys.